신 또는 하나님을 절대자라고 하지. 절대왕정은 왕이 절대적인, 즉 강력한 권한을 행사하는 거야. 절대왕정의 구조, 중상주의 정책의 개념, 서유럽과 동유럽의 절대왕정 비교, 각국 절대군주의 활동을 묻는 문제가 시험에 잘 나와. 십육에서 십팔 세기 유럽에서는 지방 분권적인 봉건체제가 붕괴되고 왕을 중심으로 하는 중앙집권적 통일국가인 절대왕정이 등장했어. 절대왕정은 중세 봉건 세력과 시민계층 사이에서 왕권을 강화하면서 성장했지. 정치 이론으로는 왕권 신수설, 경제정책으로는 중상주의를 기반으로 삼았어. 절대왕정의 사상은 왕권 신수설이야. 왕권 신수설은 왕의 권력은 신으로부터 받은 신성 불가침의 권리여서 어떠한 사람도 빼앗거나 침범할 수 없다는 사상으로 왕의 절대 권력을 정당화했지. 전에도 배웠지. 왕과 시민계급, 젠트리, 즉 수공업자와 상공업자는 교황과 봉건 세력, 즉 교황, 봉건귀족, 영주, 기사에 반대했기 때문에 서로 친하게 지냈다고. 그러니까 절대 왕정과 시민계급은 give and take, 즉 주고받는 관계였어. 절대왕정 시대 왕은 권력이 있으니까 시민계급의 상공업 활동을 보호했지. 즉 왕은 시민계급에게 무역 독점권 등을 준 거야. 그 대신 왕은 시민계급으로부터 재정지원, 즉 돈을 받았어. 절대왕정의 왕은 그 돈으로 뭘 했을까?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는데 그 돈을 썼지. 바로 관리와 군대, 즉 관료제와 상비군을 운영했어. 그러니까 시민계급이 관료제와 상비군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재정을 지원했다고 해도 맞는 거야. 그 돈이 그 돈이니까. 관료제란 전문적인 능력을 가진 관리가 계층으로 나뉘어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조직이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고, 아빠 회사도 보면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계층을 말해. 쉽게 말해 관료제란 왕의 말을 잘 듣는 공무원을 둔 거야. 관리들 월급도 줘야겠지. 당연히 인건비 지출이 엄청났어. 또한 상비군은 비상시를 대비한 군대란 뜻이야. 전쟁이나 반란에 대비할 목적으로 키우는 군대지. 쉽게 말해 왕의 친위대라 할 수 있어. 지금이나 예전이나 군대를 유지하려면 많은 비용이 들어. 지금도 국방비 지출이 엄청나지? 이처럼 관리제와 상비군은 시민계급이 없었으면 유지하기 힘들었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결국 관료제와 상비군 둘 다 왕에게 충성하는 조직이니까 절대 왕정을 강화하는 수단이 됐지. 앞에서 왕과 시민계급은 서로 주고받는 관계라고 했지. 그렇다면 왕은 시민계급으로부터 재정지원을 받은 대가로 뭘 해줬을까?
상공업자들을 보호해줬겠지. 상공업자들은 나라마다 다 있잖아. 우리나라에 삼성이 있다면 미국에는 애플, 중국에는 샤오미, 일본에는 소니가 있는 것처럼 외국 상공업자들이 만든 물건이 자기 나라에 들어와 국내 상공업이 망하게 되면 그 돈은 누가 줘? 그래서 절대왕정 시대에는 자기 나라의 상공업자들만 챙겼어. 즉 국내 상공업자들을 보호하고 육성했지. 대신 다른 나라 상공업자들에게는 물건에 관세를 매기는 등 가혹하게 대했고, 이걸 중상주의라고 해. 중상주의에서 중은 중요하게 생각하다, 상은 상업을 뜻해. 즉 중상주의는 상공업을 중시하는 거야. 이렇게 절대왕정이 중상주의 정책을 실시한 이유는 관료제와 상비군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돈이 필요했기 때문이야. 시험에 잘 나와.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중상주의 정책을 실시했을까? 간단해. 수출은 하는데 수입은 안 하는 거야. 삼성 갤럭시는 수출하는데 아이폰이나 샤오미는 수입하지 않는 거지. 그러기 위해선 수입품에 많은 세금, 즉 관세를 부과하는 거야. 그걸 관세 장벽이라고 해. 외국 상품의 수입을 금지하는 거지. 그리고 원료 수출도 금지했어. 또 공짜나 값싼 원료 공급지나 인구가 많은 판매 시장을 확보하면 수출에서 더 유리하겠지. 그래서 영국, 포르투갈, 에스파냐 등 유럽 각국은 원료 공급지와 상품 시장을 확보하기 위해 다른 나라를 무력, 즉 상비군으로 침략하는 식민지 확보 경쟁에 나섰어. 그러면 절대왕정 시대 유럽 각국의 왕들은 어떤 정책을 펼쳤을까? 유럽은 크게 서유럽과 동유럽으로 나뉘지. 서유럽과 동유럽의 절대왕정을 비교하는 문제가 시험에 잘 나와. 십육에서 십팔 세기 서유럽은 봉건사회를 벗어난 절대왕정 시대였지만 동유럽은 아직도 봉건사회였어. 그래서 왕권과 상공시민층이 약했지. 동유럽은 아직 절대왕정이 아니야. 그냥 서유럽은 선진국, 동유럽은 후진국이라고 생각해. 당연히 출발이 늦었던 동유럽은 잘 사는 서유럽을 따라했겠지. 왕권도 강화하고 잘 살기 위해서. 즉 절대왕정은 봉건제가 일찌감치 무너져 상공시민층이 많은 서유럽이 그렇지 못한 동유럽보다 먼저 발달했던 거야. 하나씩 보자. 서유럽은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중세 봉건사회가 무너지고 상공업이 발달했다고 했지. 알프스 이북과 동유럽은 아직도 봉건사회였고, 그래서 서유럽에서는 상공시민층이 가장 먼저 성장했는데 이들이 왕을 후원하면서 절대왕정이 동유럽보다 먼저 발달하게 됐지. 에스파냐의 펠리페 이 세는 유럽에서 가장 먼저 절대왕정을 수립했어. 신항로 개척 배울 때 에스파냐가 신항로 개척을 주도했다고 했지. 에스파냐는 신항로 개척을 후원해서 라틴 아메리카 식민지를 확보하고 거기서 들어오는 금은을 바탕으로 무적함대를 창설해 지중해 해상권을 장악했지. 무적함대가 어느 정도였냐면 그리스 레판토 앞바다에서 벌어진 레판토 해전에서 무패를 자랑하던 오스만 제국을 물리쳐 유럽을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막아낼 정도였어.
현재 엘리자베스 이 세가 영국 여왕이지. 영국은 엘리자베스, 빅토리아 등 여왕이 다스릴 때마다 발전했어. 엘리자베스는 영국 여왕, 외워줬지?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는 튜더 왕조 헨리 팔 세의 딸이야. 헨리 팔 세 배웠지? 영국 국교회를 세운 왕. 딸 엘리자베스 일 세도 아버지 헨리 팔 세처럼 영국 국교회를 믿고 더욱 발전시켰지. 엘리자베스 일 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 나는 영국과 결혼했다. 강력한 영국을 만들 것이다. 엘리자베스 일 세는 정말로 결혼하지 않았고 영국을 강력한 나라로 만들었지. 경제도 안정시켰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법도 만들었고. 엘리자베스 일 세는 에스파냐와 바다의 지배권을 두고 싸웠는데 마침내 강력한 식민지 개척의 경쟁자였던 에스파냐의 무적함대를 격파했어. 또 인도 동남아시아와 무역하기 위해 동인도 회사를 세워 해외 시장을 개척했고 북아메리카의 식민지를 만들기도 했어. 프랑스 명품 브랜드 중에 루이비통 있지? 그래서 루이, 프랑스 절대왕정에는 루이 십사 세가 있었어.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는 자신에게 저항하는 귀족들을 모두 제압한 강력한 왕인데 스스로 태양 같은 존재라는 뜻으로 태양왕이라 불렸어. 태양왕이니까 사는 궁전도 크고 화려해야겠지. 그래서 엄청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도 건축했지. 그런데 왕권을 계속 강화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했어. 그래서 루이 십사 세는 콜베르를 등용해 강력한 중상주의 정책을 펼쳤지. 서유럽은 선진국, 동유럽은 후진국으로 기억해. 서유럽은 중세 장원이 해체되고 도시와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시민 계급이 성장했다고 했지. 그런데 동유럽은 아직도 중세였어. 봉건 귀족이 있고 농노가 있고, 그래서 도시와 상공업이 발달하기 어려워 시민 계급, 즉 상공시민층이 성장할 수 없었어. 그런데 동유럽의 왕들은 서유럽이 부러웠어. 서유럽을 따라하고 싶었지만 봉건 귀족이 강력했고 시민 계급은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떠한 지원도 받을 수 없던 상황이었지. 이러한 상황에서 왕이 직접 사회개혁을 주도하고 상공업을 발전시킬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은 군주들이 서유럽부터 배우자며 봉건 귀족을 깨우치면서 산업을 장려하고 사회개혁을 주도하면서 왕권을 강화했지. 이걸 서유럽파 정책이라고 해. 하지만 이에 대한 반발도 있었어. 서유럽처럼 중세 장원제도가 해체될까 두려웠던 동유럽의 일부 봉건 귀족들은 농노제를 강화하고자 했지. 러시아의 표트르 대제는 서유럽의 제도와 문물을 받아들이는 서유럽파 정책을 펼쳤고 스웨덴을 무찌르고 발트해로 진출했어. 그리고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했지. 오스트리아의 마리아 테레지아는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아 근대산업을 육성하고 교육제도를 정비했어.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이 세는 계몽 전제군주를 자처했으며 스스로 국가 제일의 심부름꾼이라 불렀으며 칠 년 전쟁의 승리에 자원이 풍부한 슐레지엔 지방을 확보했지. 암기법은 푸, 푸, 프로이센의 푸, 프리드리히 이 세의 푸.
러시아와 헷갈리면 안 돼. 절대왕정 국가의 특징은 왕권 강화와 영토 확장이었어. 욕심이 많았지. 자기 나라만 잘 살면 그만이었어. 게다가 상공시민층의 후원을 받아 풍족한 재정으로 잘 훈련된 상비군과 화약 무기까지 있었지. 상비군으로 뭘 하겠어? 당연히 전쟁을 했겠지. 천칠백사십 년 오스트리아의 황제 카를 육 세의 딸 마리아 테레지아가 왕위를 계승했어. 그런데 마리아 테레지아에 반대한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이 세가 석탄 철광석 생산지였던 슐레지엔 지방을 기습했지. 프로이센이 오스트리아에 승리했어. 그런데 양국이 동맹국들을 끌어들이면서 두 나라 사이에 계속 전쟁이 벌어져. 이제 유럽은 프랑스, 러시아, 폴란드와 동맹을 맺은 프로이센 진영과 영국, 네덜란드와 동맹을 맺은 오스트리아 진영으로 나뉘었어. 이게 바로 칠 년 전쟁이야. 여기서도 프로이센 동맹국이 승리해 프로이센은 유럽의 강대국으로 등장하게 되지. 영국과 프랑스도 인도와 북아메리카에서 식민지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했어. 원래 북아메리카엔 프랑스가 먼저 들어와 있었지. 그런데 뒤늦게 영국이 들어왔어. 그러자 북아메리카 대륙 지배권을 둘러싸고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 영국이 최종적으로 승리를 거둬 북아메리카의 지배권을 확보하게 되지. 십칠 세기에는 과학혁명으로 불릴 정도로 과학이 발달했어. 이것은 유럽의 지식인들에게 영향을 주어 십팔 세기 계몽사상으로 이어지게 되었어. 중세시대까지만 해도 자연현상을 신의 섭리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르네상스 시대부터 이러한 신중심의 생각은 점점 깨지기 시작했어. 절대왕정 시대가 되면 자연현상은 신의 섭리가 아닌 자연 법칙에 따른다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게 돼. 이걸 과학 분야의 획기적인 큰 변화가 일어났다고 해서 과학혁명이라고 하지. 신석기혁명, 산업혁명, 상업혁명처럼 말이야. 그 대표적인 학자가 뉴턴과 갈릴레이지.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어. 다 알지? 어린 뉴턴이 사과나무 아래에 앉아있다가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 깨달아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것. 또 갈릴레이는 지구가 돈다는 지동설을 주장했고, 이런 과학혁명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가능하게 했어. 그리고 계몽사상과 함께 근대사회 발전에 도움을 줬지. 계몽이란 누구를 깨우친다는 뜻이지? 바로 왕과 국민, 시민을 깨우친 사상이야. 절대왕정시대는 근대, 과학혁명, 계몽사상이라고 기억해. 계몽사상은 불합리한 제도를 개혁해 사회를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어. 대표적인 계몽사상가로 몽테스키외, 볼테르, 루소 등이 대표적이야. 계몽사상가 세 사람 특히 중요해. 앞에서 계몽사상은 왕과 국민, 시민을 깨우친다고 했지. 몽테스키외는 권력의 집중, 즉 왕권 신수설, 전제정치, 절대 왕정을 비판하며 삼권 분립을 주장했어.
권력이 집중되면 시민은 자유롭지 못하게 되므로 국가의 권력을 입법, 행정, 사법으로 나누어야 한다.
암기 팁이 있어. 몽테스키외는 몽키 세 마리로 기억해.
몽키, 몽테스키외, 세 마리, 삼권 분립. 또 계몽사상은 왕과 국민, 시민은 똑같은 인간이라는 사상이야. 그래서 루소는 국가는 국민의 뜻에 따라 정치해야 한다는 인민주권설을 주장했지. 인민주권이란 국민들이 국가의 주인된 권리를 갖는다는 뜻이야.
국가의 주권은 인민에게 있다.
또 볼테르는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출판의 자유를 강조했어.
신앙과 언론 및 출판의 자유가 민주주의의 기초다.
계몽사상은 잘못된 사회를 개혁하는 성격을 갖고 있어. 따라서 미국 혁명과 프랑스 혁명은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았지. 그러니까 계몽사상이 미국 혁명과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준 거지. 즉 미국 혁명과 프랑스 혁명의 사상적 배경이 됐어. 반대로 생각하면 안 돼.